그냥 골밑만 지키고.
알겠습니다. 어우.
아, 이거 된 것 같다.
뿌리는 거지, 뿌리는 거지.
아,
레프리 볼로 불러 시작할게요. 노파울 14초.
아, 노파울.
시작했습니다.
공부 멋있어요.
와.
오, 잘했다.
야, 다 속았다. <laughs> 아니, 다 쏘는 줄 알고 다 지금 림 보고 있었는데.
다 골대 쳐다봐. 3점.
아이고, 잘한다. 포물센 너무 잘한다.
까비.
그냥 바로 올라가도
들어가. 아.
그때 한번 하고 가지고 드리블 한번 치는 거.
맞다.
왼쪽.
이야, 터치다.
나이스.
용주 형 자신감 잃었다. 슛 안 쏜다.
앞에 봐, 앞에.
자신감 상실. 겹친다, 겹친다.
한 명 나와줘. top으로 나와줘, 한 명.
친구 보면 너무
와우. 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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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.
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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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플레이 하면 돼요, 플레이 하면 돼요. 그냥 티 맞아가지고. 알고 있었어.
아이고. 안 잡아버렸어.
4, 2, 1.
이러면 수비 성공이잖아.
저희가 또 성공하게 만들어.
그치. 어. 제이가 성공하게 만들어.
아, 나이스.
한
와, 이 쿼터가 에이스다.
스위트가 맞네.
쟤 아직 적응이 안 됐다 지금. <laughs> 아이고. 쟤 적응이 안 됐네.
어.
역전.
아, 승준이 골밑 잘 된다.
Good D, good D!
이제 용오버가 시작되나? <laughs>
밀어주네.
석준아, 그때 넘어져 버려. 오, 뭐야?
오. 와! 4점 플레이! 와! Holy shit.
도발까지. <laughs> 도발까지.
Too small.
골 밑으로 들어가는데?
괴물을 끼웠다.
<laughs> 골 밑으로 갔는데?
아따. 아.
아이고, 3점.
야, 진아 땡겨.
와, 용주 형, 용주 형.
끄리 다 왔나?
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.
두 개 하나.
아유, too small을 봐야 돼.
우리가 지고 있었어?
아까 역전했었습니다.
4점 하면서 더 역전당했네.
태훈이 쪽으로 노려. 네.
오, 잘 갔다.
아이고. 아이고. 저까지 했어요.
아이고야.
이게 혁준이가 잘해줬어. 앞에서 수비를 방해하니까. 나 형준이란다. 앞에서 방해하니까 제대로
규민이!
오.
파울.
예?
와. 저걸 잡는데도 끝까지 올라가네.
팔로 걸어가지고. <laughs> 이거 뭐야? 바세린 밈이네?
아. 어필하면서 밀리시는데?
어? 파울?
아, 파울.
아, 파울라고?
오케이.
파울? 영준.
와. 저희는 농구도 안 보는데 피노이 스텝을 끝까지 개발하네.
그리고 <laughs> 헤지테이션에 유로 스텝에 다 해. 농구도 안 보는데.
잘했다.
농구 안 보는데 피노이 스텝을 어디서 배우는 거야?
넣어야지! 까비! 까비!
2파울, 2파울.
고이.
남은 시간 1분!
10초! 앞에! 오. 10초! 9, 8!
파울? 어디서 부른 것 같은데?
누가 불었어?
어. <laughs> 파울 아니었던 것 같아. 그냥.
형 누르면 나오네.
어이!
야, 저 슛은 골은 안, 공짜 골은 안 주겠다는 의지.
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
아, 내가 뛰자마자 써먹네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 줬으니까 하나 받아야지.
양팀 다 팀 파울입니다.
앞에 앞에! 아! 야, 아, 왜 이렇게 기름손이.
7, 9, 8, 7, 6, 4,
앞에 앞에! 4초! 오!
2초, 2초, 1.
2초.
어?